자, 일단은 스펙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지금 녹화하는데 제가 편도가 부어가지고 자꾸 이게 쇳소리가 날 수 있는데, 그래서 말은 최대한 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커님이시고요. 네, 올 65제 세팅에다가 분노의 핵펀치 착용하시고 84675 66776 65제 풀세팅하신 항마 49,486에 엄청난 스커님이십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이번에 좀 업혀가는 포지션인데, 네, 혼철도에다가 변옥 그대로 착용하고 이제 666, 56767로 돼 있는 그냥 평범한 아수라입니다. 이렇게 종종에다가 42,000에 망자의 무덤? 이건 처음 보는 건데 망자의 무덤 십자가에다가 영축 끼신 크루님이십니다. 크루 있으니까 그냥 맞딜 할게요. 이제 안 피할게. 와, 진짜 개쎄시네. 역시 스컨 다르구나. 좋아요. 5500 좋아. 일단 초반 스타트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소울보이스님 어서오세요. 자, 2500까지 어차피 아직 시간 90초 있으니까 천천히. 그냥 고하는 게 낫지 않나요? 이거 그냥 고하자. 그게 훨씬 낫겠다. 각성이 이렇게 오래 이렇게 남을 줄은 몰랐어. 안 물리게 조심. 끊어줘야 되는데 못 끊는 게 아쉽다. 그냥 프리딜 합시다. 이거 잡겠는데? 잘 많아? 잠깐만. 대이득인데? 이거 빨리 부수면 돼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컷. 2분 5초. 아, 너무 아쉽다. 진짜 아깝다. 좀만 더 빨리 뺐으면 잡은 건데. 너무 아쉽다. 가쿠를 할 필요가 없었네. 아, 야, 근데 진짜 버스 탔네요. 와, 진짜 스커님 개쎄다, 진짜. 짱이에요, 진짜. 와, 뭐야. 크루님도 딜 진짜 잘 넣었고, 내가 그냥 버스를 타버렸는데? 그냥 바로 했으면 1분대였을 듯. 까비, 까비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가 스펙업을 빨리 해서 다음 주에 더 세게 가야 될 것 같아. 재밌다, 이거 랭킹. 아, 랭킹 해봤는데 2분 4초였나? 그렇게 나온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재밌었습니다. 킹아.